서울연극제 제사십삼 회 공연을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지금까지 출품하셨던 모든 극단들, 작품들 시작이었습니다. 점점 더 발전해서 앞으로도 더욱더 빛나는 서울연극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. 파이팅!
사십삼 회 서울연극제에 참여하신 모든 팀들 축하드립니다. 저는 서울연극제에 뽑힌 적이 없습니다. 와, 부럽습니다. <laughs> 자, 우리, 어, 서울연극을 너무나 빛내주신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. 어, 그리고 앞으로 더 좋은 작품을 해주시기를 기대합니다. 서울연극제 화이팅! 서울연극협회 화이팅! 대한민국 연극 화이팅!
안녕하세요. 배우 박호산입니다. 제사십삼 회 서울연극제가 올해도 또 성황리에 끝났네요. 어, 여덟 편 정도 제가 다 보진 못했지만 뭐 상을 타셨던 분이던 또 그게 아닌 분이던 우리, 우리 여덟 편에 선정되었다는 작품의 영예가 어떤 건지 저는 잘 알고 있고, 아, 올해 많이 보고 싶었는데 많이 못 봐서 죄송하지만, 예, 내년도 있으니까 또 서울연극제 그리고 참여하셨던 분들 그리고 수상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. 아, 서울연극 화이팅!
제사십삼 회 서울연극제, 아, 벌써 폐막이네요. 아, 처음부터 준비하시고 애쓰셨던 모든 분들, 어, 무사히 끝까지 완주하신 걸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. 어, 오늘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, 어, 항상 건강하시고, 어, 행복하십시오.
제사십삼 회 서울연극제 폐막식을 축하드립니다. 어, 연극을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행복하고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.